하고 있었던 세 개로 막혀있는 티에스아이 disruptor를 파괴하는 시점에 병력이 이미 올라왔었어요, 저희가.
어, 아무것도 잡혔어요.
예.
이제동 선수의
엠피지인데요, 이것도.
아,
아, 안전하게 지금 뮤탈리스크의 공습에 대해서 다 다 빼고 예, 이제동 선수가 있던 드라군이 체력으로 버텨주는 와중에 zealot도 개발이 됐고요. 한편으로가 이 뮤탈리스크의 체력만 조금 빼놓으면서 zealot이 흔들어줄 수 있다면은, 네.
아, 예, 예.
예, 김택용 선수의 그러니까 이, 이 압박 나간 이후에 김택용 선수는 본진 쪽에서 안전하게 수비를 계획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잘 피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
예. 자, 들어갑니다. 리콜!
예.
확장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한쪽으로 뛰고 있는 김택용 선수 리콜이 성공됐어요.
정면으로 제대로 들어왔어요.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 터렛은 많은데 마인이 없어요.
이엠피, 이엠피!
터렛이 많은데 마인이 없어요. 마인이 마인이
아, 리콜! 들어가 버렸습니다. 김택용 선수 겨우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예. 을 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 히드라를 막기 위해서는 리버밖에 있을 게 없다라는 거죠.
방위로까지 해놓은 상태 뮤탈리스크가 거세 무수한 점 잡아들여 거스까지 함께 가면서 덤벼들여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그스럽습니다. 진짜 이제동 선수.
와, 이게 아, 지금
예. 리버, 리버 기어가는 거 보십니까? 아, 김택용의 돌을 던지는 건가요?
예, 예, 이제동 선수가 십육강에 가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예.
Arena MSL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삼십이 강 이조의 경기인데요. 아, 지금 보신 그 경기 과정을 거쳐서 진영수 선수와 이제동 선수가 개막전 경기를 통해서 진출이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신 이 프로토스 이영호 선수와 서경종 선수가 나란히 지금 현수막에 있는데요. 아, 이 두 선수가 바로 이제 이제동 선수의 상대가 되기 위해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서경종 선수 진짜 위험한 경기였죠.
네.
예, 네시 쪽 진입 확장기지에 hatchery도 피고 그 다음에 드론도 붙였습니다만은 예, 바깥쪽에 있었던 병력들을 뮤탈리스크와 저글링으로 잡아먹지 못하면서 그쪽이 깨끗하게 정리가 됐거든요. 예, 그러는 와중에 진짜 할 수 있는 게 아, lurker 개발해서 뮤탈리스크와 함께 한 방 들어가는 거였는데 아, 그때 이제 마침 이병민 선수의 바깥쪽에 나갔던 그, 그러니까 일곱 시 쪽으로 hatchery를 깨러 나갔던 병력들이 어, 또 자리를 비웠고 그 사이를 어, 서경종 선수가 잘 찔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 끝나고 물어보니까 내, 어, 저 일곱 쪽에 지었었던 hatchery는 일부러 지은 거다. 맹세코 일부러 지은 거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예.
속된 말로 낙지였다. 그 지역에 병력이 오면 병력 공백기가 생길 거고 내가 전병력을 동원해 앞마당 강행 돌파를 하면 뚫을 수 있다!
그렇죠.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예, 서경종 선수 예, 역시 그, 그런 상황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경, 결국 어려웠었던 경기를 승리로
네.
네.
마무리 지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 아, 다소 아쉬웠던 것은 이병민 선수의 어떤 그 대처였어요.
네. 예.
아예 그 탱크와 그 본진에서 후속 생산되는 마린을 언덕 위쪽에 그 올려놓고 그리고 앞마당 command center를 띄우는 한이 있더라도 나갔었던 두 부대 병력이 빠르게 회군만 했으면 그냥 막는 거였거든요.
너무 늦었어요.
예, 그런데 그게 사실 테란 입장에서 그럴 만한 게 이쯤 되면 테란이 조금 마음을 놓습니다. 확실히 벙커가 두 개죠. 탱크 나왔죠. vessel 나오죠.
예.
마린 후속 병력 이렇게 있으면은 뮤탈 저글링 그리고 러커가 뭐 진짜 빈집털이식으로 강하게 몰아친다고 하더라도 에이 이거 막어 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그 심리의 사각지대, 그 방심의 허점을 서경종 선수가 제대로 찌르고 들어간 거고 이병민 선수는 그 약간의 방심 때문에 경기를 그르치고 만 겁니다.
예. 예.
예, 사실 일곱 시는 완성되지도 않았던 확장기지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안 쳐도 됐어요. 조금 더 냉정하게 생각했었으면 말이죠.
<laughs> 웃음, 웃음, 웃음.
예, 서경종 선수의 키보드인데요. 네.
예, 바로 서경종 선수의 키보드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앞에 앉아있는 요즘 분위기 아주 좋은 예, 이영호 선수를 꺾어야지만 이제 우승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위험한 상황 한 번 넘겼습니다.
예.
그렇죠.
이, 이렇게 되면 그 이후부터 솔솔솔솔 풀리는 경우 뭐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일상생활에도 예, 그런 경험들 다 한 번씩들 있으셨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바로 서경종 선수가 아, 그런 기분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표정이 아주 아, 밝더라고요.
예, 웃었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 오랜만에 돌아온 이게 이영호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예.
아, 지금도 뭐 채팅창에서 어, 솔직히 진 거 아니냐라는 이 옵저버의 질문에 아 맞다, 졌다, <laughs> 졌었다라고
<laughs>
<laughs> 예, 운이 좋았어요.
얘기를 하는데 예.
이러고 있죠. 예.
일곱 쪽으로 나갔었던 병력이 회군이 또 늦어지고 또 네 시 쪽을 깼었던 병력이 예, 센터 쪽에서 유기돼 있고 방치돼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병민 선수가 병력이 흩어진 틈을 그냥 자신의 병력을 집중해서 한 점 돌파한 것에 예, 상대방이 케이오 당하면서 그냥 이겼죠, 서경종 선수가.
그렇습니다. 아, 이 두 선수 어떤 선수 간에 이겨서 만약에 이제동 선수를 맞상대하고 거기까지 꺾어버린다면은 뜨는 겁니다. 자, 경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Arena MSL도 이제 삼십이 강으로 시작해서 두 명의 선수는 이미 동족을 감췄습니다. 자, 또 한 명의 선수는 동족을 감추는데 십육 강으로 가기 때문에 동족을 감추게 되는 것이 십 분 동족을 감추게 되는데, 자, 에이조에서 이 위를 차지한 이제동 선수의 상대가 바로 이 프로토스 이영호 선수가 될 것인지요? 아니면은 이 이제동 선수 저그전 굉장히 수준 높거든요. 이 서경종 선수가 그런 이제동 선수를 상대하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팔 강까지 노리게 될 것인지. 자, 일단은 참가자를 뛰어넘어 보도록 하죠. 이영호 선수와 서경종 선수가 맞붙는 전작, 바로 오늘의 세 번째 전작은 치아 매치입니다. 치아 매치를 여러분을 초대할까 하며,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영호 선수, 프로토스 이영호 선수를 만나보시고요. 시작하면서 열한 시 지역 이영호 선수, 그리고 자, 이천팔 시즌 들어서 이제 오 연승을 또 기록하고 있는 서경종 선수입니다.
네.
어, 마찬가지로 이영호 선수 이제 사 연승, 앞선 경기 각각 이윤열 선수와 이병민 선수를 꺾으면서, 어, 예, 서경종 선수는 오 연승, 이영호 선수는 사 연승.
예.
좋습니다. 분위기가 좀.
네. 근데 이영호 선수 저그전이 데뷔 이후에 한 경기밖에 없었습니다. 김경모 선수를 상대로 서바이버 토너먼트에서 한 경기 패한 기록밖에는 없기 때문에 아직 테란전은 모르겠습니다만 테란전은 검증됐습니다. 하지만 저그전은 검증이 안 됐어요.
어, 이영호 선수가 그렇게 저그전이 없었나요?
예, 한 경기 있었습니다.
예.
서경종 선수도 사실 프로토스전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열 경기 성적을 보면 삼 승 칠 패인데 최근에 이 연승이라는 것이 좀 주목해 볼 만한 점이에요.
네.
예. 자, probe가 센터 지역을 경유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 드론이 나가거나 이러진 않고 있는 서경종 선수.
두 번째 overlord 생산되고 십일 드론 찍고 십이 드론까지 찍으면서, 예, 앞마당, 음, 어? 아, 그냥 overlord 뽑고 구드론인 것 같네요, 지금은.
응원이 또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서경종 선수를 나란히 세 분이 이렇게 응원해주고 계시네요.
네.
예.
저희 현장에 오시면은 아레나에 제공해 있는 티셔츠를 각 이제 경기당 저희가 어, 뭐 이제 조당 오십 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응원을 하는 가운데 퍼포먼스를 가미한 이런 응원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티셔츠를 많이 푸짐하게 얻어갈 수 있겠죠.
예. 그렇죠.
색깔도 다양하거든요.
예.
정찰에 대한 부담은 분명히 없는 맵이긴 한데, overlord 뽑고 구드론.
글쎄요, 일단 서경종 선수의 노림수가 무엇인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요즘은 저그 유저들이 일단 과감한 확장을 통해 프로토스를 제압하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두 번째 처리 앞마당, 세 번째 처리 다른 지역 멀티, 그러면서 이제 드론 마구마구 생산하면서 상대 corsair 타이밍 히드라로 한번 맞고, 그리고 또 어, 상대의 체제를 완벽하게 정찰한 다음 이후에 맞춰가는 플레이. 근데 일단 이렇게 overlord 뽑고 구드론 정도 했다는 것은 공격적으로 들어가 상대방의 확장을 마음 놓고 돌리지 못하게 하겠다는 건데, 그것에 대한 대처는 이미 프로토스 유저들이 지겹도록 해왔었거든요.
네.
네.
일단은 캐논 두 개, 다른 것도 아니고 먼저 캐논 두 개부터 소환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육 저글링 일 드론 이렇게 또 나왔죠.
네. 저글링 하나는 probe를 계속 쫓고 있고, 캐논 이후에 넥서스를 가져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
음,
고초까지 했습니다. 여전히 살아있는 probe, 다음 변화가 어떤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예. 일단 빠른 넥서스 건설은 못하게 하겠다, 이런 생각인 건데, 예.
예. 저글링 가다 말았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처리, 세 번째 처리.
<laughs> 중년이라는 말이 상당히 좀 마음이 아픕니다.
네.
저 중년 아직 아니걸랑요?
그러, 그러면은요? 장년인가요? 장년?
아직 청년입니다.
청년 다음에 장년, 그 다음에 중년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장년이죠. 청년은 아니고.
청년입니다.
예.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laughs> 저도 뭐, 나, 나이는 비슷합니다만은,
<laughs>
어디 가면 다 청년인 거 알아요.
아, 예.
네.
어딜 가면 그렇게 아이. <laughs> 죄송,
<laughs>
<laughs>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자, hatchery 하나 더 피고 있죠? 말씀 참 고맙습니다. 예, 저기, 어, 저, 어,
예.
예.
probe 써주신 분.
예.
감사합니다. 키 드리세요.
주변에서 비, 예. 비난, 비난이 많아서 그렇지.
바꿔주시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예, 이제 넥서스, 어, 워프 됐고, 이제 저글링으로 꾸준하게 정찰을 끊어주기 위한 노력, 지금은 뭐 실효를 거뒀죠.
아직은 실감 안 나시죠, 김성재 해설은? 네. 예.
잡았으니까요.
네.
예, 앞마당 넥서스만 그냥 포지 캐논 이후에 지어지게 하면 뭐 자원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세 번째 처리, 세 번째, 두 번째 멀티 펴고 아 진짜 드론 찍어내는 플레이하면은 충분히 별다른 교전 없이도 유리해질 수 있다라고 서경종 선수가 판단한 듯한데,
네.
예.
예, 일단 그 생각대로 흘러갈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어, 지금까지는 아직 뭐 프로토스 입장이 어떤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완벽히 파악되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자, 꼭 틀어막아 놓고 있는 서경종, 아, 이, 어, 이영호 선수, 그리고 저글링들이 본진 배치되지 않습니다. 이 후대를 했을 때, 서경종 선수, 사 분 사십오 초가량 정도가 됐을 때 이제 완성됩니다. probe가 다시 한번 꾸준한 정찰, 이영호 선수, hatchery 존재, 예.
네, 이 지역에 hatchery 펴져 있고, 그렇죠. 이제 드론 붙기 시작했고, 이런 것들 다 파악했고, 저글링 발업도 아직 안 된 거, 예, 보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영호 선수도 판단을 해야죠.
네.
공이 안, 예.
과감하게, 아, 공일업 안 돌리네요.
안 돌리고 있어요.
예, 과감하게 공발업 zealot으로 한번 찔러보는 게 어떨까.
예.
예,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었는데, 일단 corsair를 먼저 갑니다.
예. 자, corsair 찍고 아둔 올리고 있고, 아직까지 포지는 돌아가지 않고 있던 모습이 보였습니다.
예, 길이 여러 갈래가 있다라는 측면을 좀 활용하고픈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둔 이후에 이제 게이트웨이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뭐, 그러니까 공격을 또 서경종 선수도, 아, 이 맵 같은 경우는 세로 방향 쪽으로 좀 그, 아, 가스 확장 기지가 두 군데나 있기 때문에 그 가스를 바탕으로 조금 더 장기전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것을 좀 역이용하려는 생각이네요, 서경종 선수가.
아, 예. 자, 다시 한번 계속 네요.
네.
네. 앞마당에 드론이 얼마나 차 있는가를 보고 싶은 상황, 어, 인데, 지금 프로토스 입장이, 예, 예, 그 직전에 딱 죽어버린 거,
예.
예.
예, 조금 아쉬웠을 것 같고, corsair로 보면서, 예, 어,
corsair 드론 다, 예. 어느 정도 드론이 붙었는지 다 보고 있습니다.
예, 히드라도 지금 뛰어가는 것 같은데요, 뒤쪽에.
예, spire가 없었던 거죠, 지금.
뭐?
네, spire가 없었고, 본진 쪽에 지금 hydralisk den이 일찍 지어진 상태에서 계속 앞마당에도 가스를 먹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spire가 없다는 것을 봤을 때, 이제 이영호 선수는 앞마당에 캐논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없어요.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죠? 예.
캐논 추가 건설하고 있고, 아직도 공일업은 돌아가지 않고 있고.
예, 예, 예. 이 판단은 정확합니다. spire가 없네? 어, 그럼 빨리 대비해야겠다. 예, 이 판단 아주 정확한 판단이긴 한데, 예, 분명히 서경종 선수가 되게 가난한 상태에서 히드라를 쥐어짜내는 체제가 아니라 드론을 어느 정도 붙이면서 히드라를 계속 생산해 폭발적으로 밀어붙일 생각이기 때문에 위기예요.
자, 아니면 구석부터 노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위기입니다.
아, 구석부터 게이트웨이가 뚫리 파괴되게 되면은 그쪽부터 좀 구멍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zealot들이 위치 이동, 그리고 corsair가 overlord를 잡아주는 상황입니다.
예, overlord speed up도 지금, 예, 빨리 완성이 됐기 때문에 히드라가 부대 단위로 쌓이게 되면은 Dark Templar를 찍어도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본진 위에서 게이트웨이 추가. 네. 어.
예, 그리고 정면 돌파를 시도해보고 정면 돌파가 여의치 않겠다.
시도.
그러니까 캐논이 막 늘어난다 싶으면 드랍하면 됩니다.
예.
spire 안 지은 그 어, 비용을 다른 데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예, 본진 안쪽에서 게이트웨이 예, 많이 늘려서 발업된 zealot과 high templar 이 두 가지 조합으로 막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예.
조금 있으면은 아, 닥쳐 들어올 수 있거든요, 지금 서경종 선수가.
예, 그리고 지금 서경종 선수는 병력을 더 적극적으로 배치해 캐논 하나라도 더 짓게끔 어, 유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본진 지역, 그, 세 번째 hatchery 지역에 좀 병력이 많이 몰려 있었습니다.
예.
네.
자, high templar 나오기 시작했고요.
예.
이영호 선수는 자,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는 이영호 선수의 corsair.
네.
예.
할 수 있다면은 그냥 overlord 남기지 말고 어차피 speed up 됐으니까 어, 이 그냥 지금은 다 끌고 나가서 상대방의 Dark Templar가 나가지 않았다라는 사실도 확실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러면은 다 끌고 들어가서 예, 입구 쪽에서 한번 캐논 몇 개라도 두들겨주면은 계속 이제 방어타워는 건설될 수밖에 없어요. 예, 드랍 대비하고
예.
자, 드랍에 대한 대비도 하고
있죠.
예,
있습니다.
예.
의도를 파악하고 있네요, 지금.
예.
예.
공격, 공격이 조금 느리거든요. 공격이 약간 느리니까 이거 드랍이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예.
예.
바뀌었네요, 완벽하게 다.
그런데, 아, 서경종 선수가 병력을 더 써서, 더 생산해서, 그리고 모든 병력 다 앞 지역에 배치시키면서 진짜 압박 넣었으면 이거 되게 무서웠을 것 같은데,
조금 늦었어요. 예.
자, 지금 이제 침공에 들어온 것 대비하고 있는
예.
네.
이영호 선수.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눈치가 빠른 게 spire 없으니까 캐논 늘렸죠. 그리고 corsair로 계속 훑어보니까 이거 드랍의 냄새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본진 지역에도 high templar 배치, 앞마당 지역에도 배치, 캐논 추가 건설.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드랍이 어떤 형태로 어떤 진영을 갖고 떨어지냐에 따라, 따라서 캐논과 high templar 그 라인을 무력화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영호 선수가 알고 있어요.
예.
네.
예측 못한 상태에서 당하는 게 아닙니다.
자, 한번 오버도 살펴보고 있는.
예, 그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예.
자, 파악했죠?
결국 예, 드랍을 시도를 해, 어, 하게 되면은 결국 이제 드랍 시도를 통해서 어, 뭔가 본진 안쪽에 타격을 주면야 뭐 그거보다 좋은 기록이 없겠습니다만은 결국 이런 식으로 대비가 다 되고 로보틱스도 올라간 이런 상황이라면은 어, 드랍이 그러니까 드랍을 드랍이 그냥 너무 단순하게
자. 음. 예. 드랍입니까? 자, 일단 먼저 둘, 셋 정도, 넷 정도가 overlord 들어오십니다.
파괴는 했습니까 지금? 예.
아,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캐논이 완성돼 있고,
예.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캐논 완성돼 있고, high templar 네 개 없습니다. 자, 앞으로 두개 동시에 그렇죠.
probe 한번 빼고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이 돼야 돼.
저거 낚시 아닌가요?
동시다발적이 낚시였습니다.
낚시래요, 낚시예요.
예.
낚시였어요, 지금. 예.
그런데, 자, 입구 쪽에서 뚫렸느냐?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이게 예.
예, 아니에요. templar가 좀 많아서.
그렇습니다.
병력들이 우르르 올라가면서 예, overlord 어, 그러니까 overlord가 아, 쭉 올라갈 때 앞마당 쪽에 있는 병력이 황급히 빠지면은 이 병력 쪽에 있는 그 병력도 효과를 보겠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정면 돌파는 아, 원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하.
예.
그렇습니다. 자, 포지를 선택하고 있는 lurker.
예, 일단 포지 라인까지는 뚫어야 된다. 그래서 그 업그레이드는 어, 상대가 뭐 많이 앞서가게 만들면 안 된다.
예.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소 약간 무리한 병력 운영으로 보였습니다만 저 지역까지 어, 캐논 라인 한번 걷어낸 것 같고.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러커가 다수가 막 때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그동안 병력 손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자, high templar가 이제 선제 체력과 따로 포지입니다.
네.
그리고 쫓아가나요? 아, 포지를 지키기 위한 움직임입니까? 일단은 포지는 잠시 깨질 것 같습니다.
예.
업그레이드는 아직 안 된 것 같은데요.
네. 최대한 이거는 어 이거 이영호 선수 예.
자, dragoon으로, dragoon으로, dragoon으로!
자리 잘 잡았네요.
자, 런시드라가 달려들어야죠!
이거는 예.
예.
뒤에 high templar가 받치고 있고 mana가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또, 아, 이 mana 있는데요. 예.
아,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이영호 선수도 지금까지 보여준 대처 이런 것들 굉장히 좋습니다.
아유.
서경종 선수가 아주 지금 클래시컬하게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예, 이것에 오히려 좀 말리고 있는 감이 있습니다.
아, 예. hatchery 다수 들어간다.
예.
여기만 네 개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진짜 기존에, 어, 최근에 많이 보여줬었던, 저그 유저들이 많이 보여줬었던 패턴이 아니거든요.
자, 공일업 끝났네요. 포지 깨지기 전에 공일업은 끝났습니다.
예, 공일업까지 무사하게 완료했다라는 사실은 뭐, 이거는 이영호 선수가 이동과
자, 저,
어, 저거 그냥 맞을 수 없습니까? 아, 많이 죽었었는데요.
포지는 깨야죠, 포지는 깨야죠.
예. 어쨌든 공일업이 지금
어, 포지는 깨야 되는, 예.
아니, 먹겠어요. 먹겠어요. 서경종 선명 뒤집어 쓰고 있고, 서경종 선수!
잘 막았는데요. 되게 잘 막은 것 같은데요.
서경종!
너무 잘 막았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앞쪽에
예.
병력의 손실 별로 없이 막아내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이거 예, lurker만 걷어내면은, lurker만 걷어내면은 그 이후부터는 아칸과 zealot dragoon으로 나머지 이제 잔여 병력들은 금방 처리하거든요.
어, 무엇을,
끝났어요.
포지만, 예, 포지만 깨고 이 전선을 유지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무엇을 의미하는 공격이었을까요?
상대가 들어와주길 바라는 타이밍에 들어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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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병력 거의 다 잃었어요.
예.
물론 hatchery 맞습니다만.
드론도, 예, 두 번째 처리에 드론, 아, 두 번째 멀티에 드론이 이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이게 지금 인파이팅을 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라인만 두 겹, 세 겹 이렇게 예, 펼쳐놓고 거기서 그냥 아, 치고 빠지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 지금 캐논 하나, 두 개 깨졌습니다.
아,
그러는 동안에 본진 안에 지금 정리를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본진 안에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추가 병력으로 아, 나가는 아, 압박을 해주면서 추가 확장이 가능해요.
예.
예, 확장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예.
게이트가 지금, 게이트를 다 구매했고, 업그레이드 돼 있고, speed up 돼 있고, 아카이브 조합 돼 있고, 옵저버 있고, 뭐가 부족합니까?
예. 예, 급한 건 저그예요. 그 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러커도 다 죽었기 때문에.
맞죠.
아, 거기서 그냥, 포지 불타고 있는 것 때문에, 아, 좀, 신경을 쓸 때가 좀 있었나요?
욕심을?
뭐 그런 거 같지는 않은데, 거기에 캐논을 그냥, 포지를 깬 것도 아니고 캐논을, 캐논에 막 들이대다가 손해를 많이 본 건 좀 아닌, 예, 선택이었습니다.
네.
자, 병력 나뉘었거든요. 그리고 내려오기 시작하거든요, 이영호 선수가.
그 어려운 와중에 이제 상대가 포지를 집중적으로 공격할 때 dragoon 네 기가 그 포지 쪽으로 슬쩍 내려오면서 high templar와 함께 공일업이 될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서 결국 공일업이 됐다라는 거.
아.
예.
아, 이거, 이거 막을 수 있습니까?
자, 이게 지금 공일업이 됐기 때문에, 예, zealot이 저글링에 아주 강력한 상태.
아, 대단해요. 예. 어휴, 바로 뭐,
예.
결국은 못 막습니다. 서경종 선수! 자, 이영호 선수가 활짝 웃습니다!
야, 활짝 웃네요. 예, 트레이드 마크죠, 결국.
야, 야, 그,
다양한 표정, 진짜. 예.
정말 활짝 웃어요, 활짝.
네, 예.
언제나.
예전에 그 pylon 하나 갖고 막 이랬을 때 그 표정과 또 이렇게 활짝 웃는 표정 정말 잘 맞는 또 서경종 선수는 너무 아쉬운데요.
예, 자신의 경기, 자신이 잘 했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아, 남 눈치 볼 것 없이 자신이 만들어낸 낸, 아, 결과에 만족하면서 활짝 웃는 모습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예.
예, 이렇게 이제, 아, 다양한 표정으로, 아, 자신의 감정을 다양하게 표출해가면서, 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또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또 이영호 선수, 예, 십육 강 진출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예. 많은 팬 여러분들이 바랐던 그 이영호 선수의 미소를 아쉬움 없이 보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이영호 선수가 이제동 선수 맞았거든요. 제이 강이라는 것이죠. 자, 일단 이제 이영호 선수는 제이제동 선수만 준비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육 강 진출자 나왔습니다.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가 못했던 진출을 이영호 선수가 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서경종 선수는 자리를 바꿔서 김용전에서 다시 한번 경기를 펼쳐야만 되게 됩니다. 자, 이제 나머지 경기는 패자부활전이 기다렸습니다. 과연 이윤열 선수가 탈락하게 될 것인지, 이병민 선수가 탈락하게 될 것인지, 잠시 여러분께서는 그 현장을 목격하시게 될 겁니다.